급식과 돌봄을 비롯해서 교육복지 정책의 진보를 위해서 그동안 진보 정당들이 참 오랫동안 여러 노력들을 기울여 왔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자부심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이면에는 저임금 고강도 노동으로 자신의 몸을 갈아서 교육 현장을 떠받쳐 왔었던 우리 비정규직의 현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, 그 헌신을 우리 사회가 여전히 외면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 주소입니다. 학교 급식의 산재 그리고 결원 사태, 저임금 구조에 대한 전면적인 개혁이 필요한 시점이고요. 또 방학 중에 무임금 문제 해결도 오랜 과제입니다. 무엇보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의 대부분이 여성 노동자인 현실에서 여성 노동자의 성별 임금 격차 해소도 우리 사회가 하루빨리 해결해야 될 과제입니다. 이런 무거운 과제들에 대해서 진보당의 대선 후보로서 반드시 해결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진보당은 충분한 교육 재정을 확보해서 공교육을 떠받치고 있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리가 온전히 보장될 수 있도록 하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림과 동시에 나아가서 비정규직 없는 학교, 비정규직 없는 사회로 우리가 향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